5월 3일 거룩을 갈망하는 자여, 당신은 속으로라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러한 생각은 주님 앞에 죄를 쌓는 것과 같습니다. 선행을 드러내놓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판단은 사람과 다름으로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그분을 불쾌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선하다고 여깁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당신보다 더 선하게 여기고 스스로 낮아지십시오. 자기 자신을 낮추는 겸손한 생각은 해가 되지 않지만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월등해 라는 의식은 삶의 재앙을 일으키기에 충분합니다. 겸손은 평안을 주지만 교만은 시기와 분노를 불러일으킵니다. 빌립보서 2장 3절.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아멘.